네, 안녕하세요. 권형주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팔로스루와 피니쉬의 레슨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팔로스루와 피니쉬는 사실 임팩트 때 힘이 전달됐던 그 모습을 그대로 연결을 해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신데요. 많은 분들께서 팔로스루 때는 양팔을 쭉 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사실 팔로스루 때 구간은 이렇게 릴리즈가 돼서 넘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신데, 요 왼팔을 다 쭉 피시다 보면 요 관절이 돌아가지 못해서 푸시가 나는 모습을 내 눈으로 보게 되면 또 보상 동작으로 팔을 핀 상태에서 손목을 감아치게 되십니다. 그러면 이제 심한 훅이 나시는데, 그래서 공이 한 번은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계속 반복하는 결과가 많이 나오시는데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팔을 다 쭉 피시더라도 이 왼팔은 관절이 돌아갈 수 있는 정도의 꺾임은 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팔이 다, 팔이 다 펴졌다고 해도 요 정도에서 겨드랑이가 붙어있는 정도. 항상 겨드랑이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내 팔이 펴져도 이렇게 왼팔이 살짝 구부려서 돌아갈 수 있는 정도까지만 팔을 뻗어주시면 좋은데요. 근데 여기에서 어, 집중을 하실 게 내 팔을 멀리 보내시는 것보다 내 팔이 아니라 클럽 헤드가 몸에서 더 멀리 가는 거를 집중을 해주시는 게 좋으신데요. 그 여기에서 팔을 너무 피시는 것보다 내 왼쪽 옆구리라는 기준을 두시고, 여기에서 왼쪽 옆구리에서 네, 양손이 다 전환이 되신 상태에서 이 왼쪽 팔꿈치가 약간 구부려져 있으시면 좋으신데요. 어, 클럽을 오른쪽에다 두고 기준을 드렸잖아요. 근데 팔로스루도 마찬가지로 대칭으로 기준점을 두시고 그 구간에서 다시 피니쉬로 넘어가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으신데요. 제가 오늘 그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셔서 팔로스루 부분에서 기준점이 될 클럽은 네, 왼손 옆에다가 바로 수직으로 두셔서요. 네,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하고 임팩트 구간을 지나서 왼손이 다시 왼손 바닥으로 다시 돌아가면서 이렇게 전환이 되고, 오른손도 오른손 바닥에서 다시 오른손 등으로 이렇게 로테이션이 되실 건데요. 이 기준을 클럽 샤프트에다가 두시면 되십니다. 네, 그래서 오른쪽 스윙에서는 왼손 등이 정면, 오른손이 바닥을 보게 되시잖아요. 이 위치를 제가 알려드린 왼쪽 허벅지에서 전환을 해주셔서 다시 왼손 등을 왼손 바닥으로, 오른손 바닥은 왼손 바닥으로 바꿔주시는데, 요게 샤프트의 기준으로 오셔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셔서 네, 백스윙, 다운스윙, 그다음에 여기에서 전환이 이루어지시는데요. 그때 왼손 등을 왼손 바닥으로 바꿔주시면서 샤프트로 넘겨주세요. 그러면 또 다시 기준점이 생기게 되시는데요. 이 연습을 연습 스윙으로 많이 하시게 되면 몸에 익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샷을 하실 때 너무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지 않으셔도 이 기준점의 스윙이 나오시게 되는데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전환을 해서 샤프트까지 온 거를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왼쪽 목덜미로 몸통이 전체 다 하체와 상체가 회전을 하시면서 왼쪽 목덜미로 팔을 올려주세요. 네, 그 피니쉬 때는 마무리가 왼쪽 목덜미 쪽으로 손을 올려주시면 좋으세요. 그래서 그러면 또 다시 기준점이 생기시게 되시잖아요. 내가 어드레스를 해서 자, 백스윙, 다운스윙, 다시 팔로스루, 그 다음에 피니쉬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으신데요. 그리고 항상 미스샷이 나시더라도 피니쉬를 꼭 해주시는 습관을 들여주시면 굉장히 좋으세요. 그 미스샷이 나더라도 조금 보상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피니쉬를 자꾸 해주는 습관을 들여버리시면 어, 임팩트 순간에 조금 잘못 맞은 것 같은데 사실 미스가 아니실 수도 있으신데요. 그 힘을 그대로 피니쉬까지 그냥 치고 나가버리면 사실 거리의 손실도 별로 없고 심한 미스샷이 나오지 않으시기 때문에 항상 피니쉬를 하시고 일 초 또는 이 초 정도 유지를 해주시는 습관을 들여주시면 제일 좋으세요.